문제 딱 봐도 어렵습니다. 자, 어려울 때는 항상 기본에 입각해서 문제를 접근해야 됩니다. 자, 일단 극한 문제고요. 여기 엔 십일 승이죠? 자, 그럼 요 위에서 우리는 뭐만 잡아내면 됩니까? 엔 십일 승짜리만 찾아내면 됩니다. 왜냐면 만약 예를 들어서 에이엔 십일 승이다. 그럼 저 정답이 뭐죠? 정답이 그냥 A겠죠? 물론 뭐 뒤에 뭐가 있더라도 n의 십일 승분의 에이 십일 승은 약분하면 로피탈을 쓰면 아무튼 답은 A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럼 위에서 우리가 뭘 찾아줘야 된다? n의 십일 승을 찾아줘야 됩니다. 분자에서 n의 십일 승을 찾아봅시다. 자, 그럼 여기 힌트 나온 것부터 좀 정리해 볼게요. 자, 엔 십이 승은 이렇게 힌트가 돼 있고요. 자, 얘는 자, 여기 힌트를 좀 풀어 쓰기 전에 자, 얘부터 좀 써볼게요. 케이 마이너스 일의 십이 승. 자, 우리는 이항 정리 할 줄 알죠? 자, 여기서 십이, 십이, 케이 십이 승 하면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죠? 그냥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. 더하기 십이, 이, 십일, 케이의 십일 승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일 승 이렇게 되죠. 자, 하나 더 적겠습니다. 십이, 십은 케이의 십 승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이 승. 자, 이걸 좀 다시 풀었으면 얘는 케이의 십이 승 되고요. 자, 얘는 십이 씨 원하고 같은 게 십이죠? 마이너스 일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이 케이의 십일 승이 될 겁니다. 자, 얘는요. 얘는 십이 씨 투랑 같죠? 자, 그러면 자, 십이, 십일, 이가 돼서 육십육이 됩니다. 그럼 더하기죠. 더하기 육십육, 어, 케이의 십 승 이렇게 되겠죠. 자, 뭐 더 있지만 자, 여기까지만 적어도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자, 왜 지장이 없는지 일단 풀면서 알게 될 거예요. 케이 마이너스 일의 십이 승은 그냥 이거라고 치고 여기다 대입을 시켜줍니다. 자, 빼죠. 자, 빼면요. 케이의 십이 승이 있으니까 얘는 사라지고 얘는 십이 케이 십일 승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십육 케이의 십 승 이렇게 됩니다. 문제 저 이게 분자 볼게요. 분자. 자, 분자 부분만 보면은 자, 시그마 케이는 일, 엔 케이의 십일 승 있고요. 자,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을 하죠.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하면은 아, 여기다 해야 되죠. 여기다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을 하겠습니다. 빼기 마이너스 아 십이분의 일부터 하면 여기 케이분의 십일 마이너스 십이분의 육십육 케이의 십 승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분자 분모 다시 써주면 n의 십일 승 이렇게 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저 분자는 좀 나중에 처리할게요. 자, 여기 그러면 좀 빼지, 빼지니까, 자, k의 십일 승도 사라지고, k는 n, 마이너스 마이너스, 얘는 사라지죠? 그러면 십이분의 육십육 빼주고, k의 십 승만 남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분모 적어줄게요. 분모 어떻게 됩니까? 여기다가 k의 십 승, n의 십일 승. 자, 우리 n의 십일 승이니까 십 승까지는 우리가 여기서 끝냈으면 안 되고 k의 십 승까지 꼭 적어줬, 적어줬어야 돼요. 왜냐면 우리 요 limit 있죠? 우리 여기 무한급수를 어, 적분으로 바꿀 때 뭡니까? 첫 번째, n분의 k를 x로 놔줘야 되고 n분의 일을 dx로 놔야 되죠? 자, 그래서 n이 여기가 십일 승이기 때문에 십 승이 있어야겠죠? 그래서 문제 계속 풀면, 자, n분의 일을 따로 써주고요. 자, 십이분의 육십육, k는 일, n, n의 십 승분의 k의 십 승, 그리고 n분의 일을 왕따 이렇게 시켜주면 되죠. 자, 그래서 얘는 x의 십 승 되고요. 얘는 dx 됩니다. 자, 그래서 적분꼴로 바꾸면 십이분의 육십육 나가고 영부터 일, x의 십 승 dx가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이건 암산, 암산 가능하죠. 십일이 되니까 저 십이분의 육이 돼서 정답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. 정답은 D가 되겠죠. 자, 생각보다 간단히 풀리죠. 이상입니다.